안녕하세요, 카티비 이호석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싼타페 TM 2018년에 등록된 2019년식 휘발유 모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Hear the engine roar and I'm out the door. Live the high life I've been waiting for. Oh, got no home ain't got no name. Changing my view.
자, 이 오늘 소개해 드릴 이 싼타페 TM은 아시겠지만 지금 싼타페가 풀 체인지 된 모델이고요. 2018년에 등록된 2019년식 4륜 구동을 탑재한 휘발유 모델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주행거리는 19,000km 정도 주행을 했어요. 그래서 이 요즘 나오는 차들은 옵션마다 등급마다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옵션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이 차량도 등급이 가장 높다고 해서 추가되는 옵션이 아예 없는 건 아니고 추가되는 옵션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은 실내 들어가고 외관 저희가 설명할 때 좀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반적으로 앞에 이미지가 요즘 현대 디자인에서 밀고 있는 이런 패밀리 룩이라고 하죠. 팰리세이드, 뭐 베뉴, 투싼, 싼타페 이런 식으로 눈이 조금 이렇게 작고 LED 헤드램프가 요 밑에 쪽으로 들어가는 이런 방식으로 좀 싼타페가 지금 생긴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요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인스퍼레이션 등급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일반 뭐 프레스티지 등급, 뭐 다른 등급, 프리미엄 등급과 다른 점을 굳이 찾자면 인스퍼레이션 전용 body kit이 장착이 들어가요. 이게 좀 구별을 좀 하시는 분들은 좀 쉽게 구별하실 수 있으시고, 다 똑같이 생겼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는 있지만, 이 body kit이 앞범퍼와 여기 보시면 휠도 인스퍼레이션 전용 휠이라고 해서 이 등급에 맞는 휠이 별도로 장착이 되는 컨티넨탈 타이어까지 기본으로 장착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지금 이쪽도 사이드 스텝을 장착을 해 놓았지만 이 사이드 스커트 이쪽 라인도 인스퍼레이션 전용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이 뒤 라인까지, 이 범퍼 쪽 라인도 이런 식으로 인스퍼레이션 전용 body kit이 장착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트렁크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전동 트렁크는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자, 이 모델은 7인승 모델이 아닌 5인승 모델이에요. 그래서 뒤에는 따로 7인승 3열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지 않고요.
이렇게 열었을 때 요 안쪽으로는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이 크게 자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이 트렁크 공간도 제가 앞전에 설명드렸던 All New 쏘렌토만큼 공간이 굉장히 넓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 자, 요즘 나오는 현대에서 좀 나오고 있는 이런 게 뭐냐면 트렁크 쪽에서 이렇게 버튼 하나로 이런 식으로 2열 시트를 접어 주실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옵션 기능들도 있다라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실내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추가 옵션이 좀 많이 장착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시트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자, 이 시트는 인테리어 디자인 셀렉션이라는 옵션이 추가적으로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자, 색감을 좀 담아낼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버건디 퀄팅 나파 가죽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요 천장 A 필러를 포함한 요 천장 라인이 다 스웨이드 내장재로 다 이렇게 덮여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플라스틱 재질이 아닌 요 스웨이드 내장재로 다 지금 장착이 되어 있어서 덮여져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실내를 이렇게 인테리어 디자인 셀렉션이라는 옵션으로 잘 표현을 했고요. 보시면 저희가 알아야 되는 거는 메모리 시트 이런 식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저희가 사륜구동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이라든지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트렁크 문을 열 수 있는 이런 버튼 같은 경우가 다 운전석 왼쪽 왼손 위치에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운전석에 앉아서 정면을 보면 가장 먼저 보이는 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이 차량에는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는 옵션은 인스퍼레이션에서는 프리미어 패키지라는 옵션을 추가를 해야 되는데요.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가 들어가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도 들어가고, 220V 인버터 이 옵션까지 추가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제가 그거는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에 지금 한번 앉아봤는데요. 자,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앉으면 전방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가장 먼저 눈에 띄었고, 그 다음으로 눈에 띈 건 요 7인치로 들어가는 요 주행 계기판 모습입니다. 요게 이제 요 가운데는 전자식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세련된 느낌을 보여주고 시인성도 굉장히 좋아졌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특징 중에 하나고요. 또 지금 보시면 paddle shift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으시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거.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크게 놀라는 점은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2.0 터보 가솔린 모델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앉았을 때 원래 SUV는 디젤 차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 앉았을 때 그 달달달달달달 이 진동이 굉장히 큰데, 요거는 지금 시동을 켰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정숙하고 무슨 세단 탄 것 같은, SUV에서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었나? 요즘 추세가 휘발유를 구입하시는 분들의 추세가 좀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예요. 그래서 뒷좌석에서 요즘에 공명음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많은 문제가 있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을 걱정하셨던 고객님들이라면 이런 걱정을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는 대안이 될 수 있는 휘발유 싼타페 모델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센터페시아 쪽도 한번 보여드리기 전에 여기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 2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장착한 지 얼마 안 된 거기 때문에 만약에 구매를 하셔도 가져가서 바로 이용하실 수 있는 상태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8인치 내비게이션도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데, 자, 이 기능 중에서 보시면 요즘에는 내비게이션도 굉장히 잘 나오고 이렇게 분할 화면으로도 나오고 하는데, 이 around view 기능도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공조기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눈에 딱 띄는 특징은 좀 많이 모양이 변했다, 그리고 굉장히 시인성이 좋아졌다 라고 느낄 수 있는 게, 운전석에 앉아서 제가 이 공조기라든지 센터페시아 쪽을 딱 보면 버튼들이 굉장히 크게 크게 잘 나 있어요. 이게 좀 과할 정도로 큰데 아무튼 굉장히 편하게 이렇게 눌러줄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굉장히 버튼도 큼직큼직하고 시인성이 좋다. 그리고 누르기도 굉장히 편한 위치에 자리를 잘 하고 있다 라는 점을 제일 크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 무선 핸드폰 충전 시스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키도 이런 식으로 스페어 키 포함해서 이런 식으로 정품 키가 두 개가 다 마련이 되어 있고, 자, 변속기 밑에 쪽으로 이렇게 오면은 드라이브 모드 이런 식으로 auto hold 기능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Around view, 전 후방 센서, 파킹 센서가 지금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컵 홀더, 그리고 이쪽으로도 공간이 조금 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데다가 뭐 동전 같은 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펜 이런 거를 좀 보관할 수 있는, 수납할 수 있는, 이게 참 아무렇지 않은 것 같은데 이거 있으면 굉장히 편한, 수납하기가 뭐 굉장히 편하다 이런 느낌을 좀 받을 수 있고요. 콘솔 박스 한번 열어보면 이런 식으로 분리형으로 이렇게 하나 더 들어있고, 이 안쪽 공간도 뭐 생각보다 엄청나게 뭐 크거나 깊진 않은데 그렇다고 뭐 작진 않아요. 그래서 이 공간에도 굉장히 많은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온다 라는 점도 한번 눈여겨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는 또 다른 옵션들이 많이 곳곳에 숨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덩어리 덩어리를 좀 설명을 드렸는데 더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버튼이 하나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는데, 이게 뭐라고요?
뭐 Save Children?
Safe Children Lock이라는 뭐 이런 옵션인데, 뒷자리에 자녀분들이 많이 앉잖아요. 그래서 뒷자리에서 뭐 장난도 치고 하다가 문도 열고 창문도 내리고 이런 안전사고가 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요 버튼을 눌러 놓으면 뒤에서 아이들이 뭐 문을 함부로 연다거나 뭐 창문을 내려서 장난을 친다거나 할 수 없는 이런 기능들이 운전석에 자리를 하고 있고,
차가 와도 문이 안 열려요.
차가 와도 문이 안 열리고, 실제로 여기 우리 PD님은 이 싼타페 인스퍼레이션 모델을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 중에 후측방 모니터라고 해서 요 계기판, 아까 말씀드렸던 운전석 계기판에 좌측 차선, 우측 차선, 그러니까 저희가 뭐 차선 이동을 할 때 깜빡이를 딱 켰을 때 우측 깜빡이를 켜면 우측 차선의 영상이 여기서 나오고, 좌측 깜빡이를 켜면 좌측 깜빡이의 영상, 실제 주행 영상이 뒤에 있는 차의 영상이 요 계기판에 표시가 된다. 요거는 굉장히 저도 한번 타보고 놀랐는데 되게 편하고 운전을 차선 변경하기 좀 어렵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뒷자리로 지금 한번 와봤어요. 뒷자리는 제가 아까 앞에 앉았던 제 포지션에 맞춰놓고 제가 뒷자리로 왔는데 굉장히 넓고 편하고, 중요한 게 또 하나 뭐냐면 이 시트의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 저는 이 퀄팅 들어간 나파 가죽 시트가 굉장히 제 취향 저격. 이거는 정말 요즘 나오는 차들 아니면 볼 수 없는 이런 색상. 외제차에서도 이런 색깔을 볼 수 있을까요? 뭐 고급차가 아닌 이상 이런 <laughs> 색감이 나올 수가 없는데 이 색감이 굉장히 마음에 들고, 보시면은 이제 수동으로 이런 식으로 커튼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거는 뭐 요즘 SUV에는 뭐 기본적으로 다 어느 정도 등급만 되면서 들어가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 2열 2단계로 된 열선 시트 기능까지 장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콘솔 박스 뒤쪽으로 한번 볼까요? 자, 에어 벤트가 이렇게 있는데 요 밑에 요 공간도 되게 좀 신기해요. 이게 참 아무렇지 않은데 핸드폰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혹은 뭐 뒷자리에 자주 앉는 사람들이 이런 데다가 뭐 공간을 보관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깨알같이 좀 마련이 되어 있다라는 점, 이거는 굉장히 좀 뒷자리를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이고, 자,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잭, 그리고 아까 이것도 추가 옵션으로 넣은 건데 이 220V 이렇게 전압 넣을 수 있는 요 기능까지 2열 시트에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제가 좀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 2018년에 등록된 19년식 싼타페 인스퍼레이션 2.0 터보 가솔린 4륜 구동을 추가한 차량이고, 이 차에는 현재 4륜 전자식 4륜 구동 시스템 장착이 되어 있고, 크렐 사운드와 around view 기능까지 추가 옵션으로 장착을 했고, 프리미어 패키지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인테리어 디자인 셀렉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 화이트 크림 외장 컬러는 또 따로 돈을 주고 추가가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까지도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썬루프와 7인승 이 두 가지만 빠진 풀 옵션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는 19,000km 주행을 했습니다. 저도 이번에 아이가 태어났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세단을 타고 있는데 SUV를 참 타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근데 오늘 영상 찍으면서 제가 다시 한번 보니까 와, 굉장히 마음에 든다, 타고 싶다, 이런 느낌을 정말 많이 받게 하는 차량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싼타페 TM 같은 경우는 신차로 많이 출시가 되고 있고, 그다음에 신차로도 구입하시면은 뭐 얼마든지 구입을 하실 수 있는 싼타페 TM 아직도 나오고 있는 현역 차량이고요. 손님들께서 이 영상을 보신다면 뭐 신차가랑 얼마 차이가 안 나네, 뭐하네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의 저희가 감안을 해서 중고 시세를 감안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 점, 요 점 참고해서 영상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 제 번호 상단에 나오죠. 제 번호와 댓글로 궁금하신 부분 뭐 남겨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바로바로 체크해서 답변을 드릴 수 있는 호카TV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호카TV 이호석이었습니다.